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인컵 19회차 4강 2매치 첫 번째 경기. 전장 Ancient 타일이고요. 보시는 진영 5시 파란색 언데드 팬 오브 크린드 랜덤 이하랑 선수입니다. 11시 노란색 오크 포커스 엄효섭 선수예요. 두 번 오늘 경기.
twitch가 화질은 괜찮은데 음질이 안 좋대요.
네?
twitch가 화질은 괜찮은데 음질이 좀 안 좋대요. 저는 음질 같은 건 진짜 하긴 뭐 난 화질도 잘 못 느끼는데
<clears throat> 화질은 진짜 좋긴 좋더라고요.
정확히는 화질이 깨질 때도 있는데 그 프레임이 좋다고 해야 되나?
프레임이 진짜 좋아요.
예. 유닛 움직이는 게 자기가 실제 게임할 때 느낌이더라고요. 그 스무스하게.
근데 희한하게 형 방송만 그래.
예.
뭘 만졌는지 모르겠는데 다른 데는 보면은 똑같아요. 옛날 그거랑.
아, 그래요?
네. 준여 형 방도 프레임은 60까지는 안 나오는 것 같고.
저는 좀 높게 해놨나 봐요. 다 전체적으로 세팅을. 이게 아프리카 때는 그렇게 하면은 좀 버벅거려갖고 컴이 별로 안 좋거든요. 제 컴이. 설정을 높게 못 올렸는데 twitch로 넘어가서 XSplit 쓰고 난 이후로는 뭐 설정을 높게 해도 딱히 컴퓨터에 무리가 오지 않습니다. 내 컴퓨터가 산지 꽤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가볍긴 가벼운가요? <clears throat> 자, 요번에는 근데 오늘 크린드팬 선수가 총 두 경기 16강은 부전이었던 것 같고 두 경기를 했는데 두 경기 다 언데드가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번 경기까지.
예예.
뭐 코린드펜 선수는 랜덤이 되는 선수인 것 같긴 해요.
Town is under siege.
근데 그게 된다는 게 그게 단순하게 된다는 거지 이긴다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왜냐면 포커스라는 오크를 상대로 언데드로 이긴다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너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불마. 피온으로 데스나이트 방향 보자마자 상점으로 뛰었어요.
와.
아, 클라스 진짜.
<laughs>
어? 근데 데나도? 오거 wizard 쪽으로 가지 않고.
아, 데나 위치 확인하고.
예. 상대 ogre wizard 빼러 갑니다.
와, 이러면, 예.
지금 데나가 꺾었어요, 절로? 보통 이런 건 노재욱 선수는 여기다가 에코를 넣어놓잖아요.
네네.
뭔가 그런 걸 바탕으로 정보를 빼오는 게 아닌데 지금 감각이 굉장히 좋아요.
자, 피언을 찾아냈고요.
지금 보시면 피온도 어떻게 보면 데나가 아래쪽으로 못 오게끔 연기를 잘 한 거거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도 옵니다.
예!
이걸 빼!
아니 이걸 와요! 아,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지금 근데 쿠린드펜 선수가 진짜 이게 어느 예사롭지 않은 실력인 게 오크가 심리전을 걸고 꺾는데 대충 예상하고 있어요, 계속. 아, 센트리 와드 대박!
와.
이거 그냥 앞마당 잡나요?
Healing Word, Healing Word.
아, 힐링 워드 대박. 여기다 박을 거면 차라리 와, 그런트 한 마리가 또 해골의 어떤 방향을 꺾어놨어. 이쪽으로 오고 있었는데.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힐링 워드 대박이야, 대박.
와, 너무 따뜻해.
힐링 워드 하나 더 꽂고 사냥해도 되죠, 이 정도 되면.
인드라님 집에 힐링 워드 하나 꼽아드리고 싶네요.
그걸로 택도 없어요, 지금.
<laughs>
공기만 따뜻해지잖아요. 바닥이 안 따뜻해지고.
아우.
지금 쿠리드팬님 진짜 잘하는데요? 아, 진짜 잘해요. 이게 이렇게 계속 해골한테나 이런 걸로 상대방 위치 찾는 게 너무 어려운 거거든요.
네.
다 찾아, 다.
자, 또 상점 지역 엇박자로 사냥이 또 와요, 또 와요. 또 오는데 아직까지 소득은 없습니다.
네.
힘의 책 하나.
와. 와, 이게 진짜 포커스급 정도 되는 선수가 초반에 피온이나 그런트나 이런 거 페이크 넣으면서 정말 많이 꽜는데 그런 오크를 상대로 데나가 놓친 적이 없어요, 지금.
네.
또 가요!
야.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대박!
어떻게. <laughs> 자, 저 뿌리고요. 힐링 워드 먼저 제거. 그렇죠.
네?
코일.
와, 대박.
사냥을 못하고 아직도 1레벨이에요.
예! 근데 이게 갈 수 있는 자리가 정해져 있었어요. 저 위에 overseer 아니면 이쪽 상점밖에 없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overseer 들렸다가 없으면 상점 가는 거였어요, 데나가.
그리고 위쪽 연구소에도 Acolyte 꼼꼼하게 갖다 놨습니다.
그렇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래쪽 용병 캠프를 잡았다는 걸 힐링 워드를 통해서 알았기 때문에.
이게 랜덤 유저의 특성상 어떤 종족에 걸렸을 때 특정 종족전은 좀 더 잘하고 못하고 뭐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와, 지금 포커 선수가 일반적으로 동선이 읽히니까 그렇게 안 하려고 지금 계속 꼬고 있거든요. 불마나 그런트가. 계속 꼬는데 알아요. 사냥 못하죠. 오고 있어요, 데나가.
와.
그래서 데나가 오니까 또 꼬니까
A player's forces are under
아, 해골 또 왔어요!
대박.
자, 핀드로 따로 사냥하는데 일단 블레이드 마스터가 봤습니다.
잘해요, 잘해요.
반응 빠르고요.
아, 뭐 맵 핵 얘기하는데 잘해요. 맵 핵이 아니라. 무슨 맵 핵입니까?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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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저 그런트가 좀 더 타이트하게 붙으면 밑에 길 없을 것 같은데. 아.
어우.
자, 오히려 그런트가 잡혔어요. 어?
자, Fiend도 잘 살려줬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대나 코일 mana 없긴 한데 lich 타이밍 좀 늦긴 한데 지금 유닛 fiend도 많이 쌓였고, 자, 대나 coil mana 없어요. 대나 coil mana 없어요. 이거 의미 없어요. 이런 견제 의미 없어요. <laughs> 그냥 한 대 치고 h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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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x.
아, <laughs>
Critical 106.
이거 포탈이에요, 포탈이에요.
다음 hex 일부러 죽이려고, 일부러 죽이려고. 와, 대박.
포탈이에요, 포탈이에요.
네, 포탈. 너무 욕심부렸죠. coil mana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는데. Sentry ward 대박.
A player's
아,
지금 포커 선수도 아이템 운이 정말 잘 따라주고 있습니다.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는 피할 수 있겠네요.
양쪽으로 sentry ward 박으로 가죠.
A town is under siege.
그러니까 sentry ward를 바탕으로 상대가 오는 걸 꽈서 사냥할 수 있는 거죠.
심리전, 심리전.
네. 자, 팬 그리고 쿨 팬 오브 쿨인드님은 2렙 찍었고요.
네.
Lich 좋아요. Orb 타이밍, lich 타이밍 예술이에요. Frost armor 타이밍을 활용한 적이 없습니다. 이 게임에서. 그냥 lich가 orb 타이밍이 나왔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요새는 좀 보기 드문 그런 build인데
자, 일단은 블레이드마스터가 섀도우 헌터와 함께 Overseer 지역 사냥을 가져가주고 있고요.
뭐 아무런 정보가 없진 않았습니다. Acolyte로 계속해서 상대방 위쪽 동선 체크하고 있었고 해골 두 마리로 계속 정찰을 했었죠.
네.
아, Sentry ward, sentry ward, sentry ward.
봤어요, 봤어요.
에, 이거 undead. 물론 undead가 강한 타이밍 해요. 해골도 많고 orb도 꼈고 Frost armor도 있고 강한 타이밍이 한데 근데 사냥 안 합니다.
야, 진짜 포커스 선수 대단한 게 이 위쪽에 있는 워커가
예.
반대로 그 부대 지역에 같이 돼 있어서 반대로 돌아가니까 그걸 계속 신경 써줘요.
그렇죠.
안 가게.
자, 뒤에 왔어요. Shadow Hunter, Shadow Hunter, Shadow Hunter.
자, 피타기.
MC 안 됐어요. 왼쪽에 길 있어요. 아!
자, 열렸습니다.
Obsidian statue도 잡히고 있고요. 망했어요. Shadow Hunter, Shadow Hunter, Shadow Hunter.
망했네요, 진짜 망했네요.
오히려 대나가.
인세요, 인세요.
자, 저 raider 살리겠죠. 포커스.
자, 던지고.
에, 포커스 살려요. Raider 살려요. Abolish, abolish. 뭐지?
자, 핵 있어요.
Abolish 뭐야? 누가 abolish 한 거야?
어?
뭐가 dispel 한 거지? 어?
없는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프리스.
링크가 풀린 거구나. M신공!
했어요. 위쪽도 막혔고요.
Healing potion 있지만 오른쪽 뚫기 어렵죠. 링크 걸린 grunt예요.
포탈 아까 탔거든요. 아유.
대나전사. 아, 경기 잘 풀었는데 포커스의 sentry ward가 크게 공헌을 합니다.
그리고 그림은 잘 그릴 수 있을지언정 포커스 선수의 어떤 교전 컨트롤을 버텨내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막 fiend 멍 때리고 있는 거나 이런 것들이.
아, 이거 지금 저 sentry ward 위에서 사냥하는 거, sentry ward 위에서 신경 안 쓰네요, 포커스. 그거 먹어라. 나 더 좋은 거 먹겠다.
그 정도는.
사냥 속도를 올리겠다는 생각이죠.
네.
Healing ward 대박.
자, 여기 잡고 용병 캠프까지 다이렉트로 가져가면 됩니다.
그렇죠. 지금 방금 교전을 했기 때문에 사실 섀도우한테 mana가 없기 때문에 사냥을 릴레이 레이스로 달리기에는 너무 healing wave가 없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야.
그 sentry ward, healing ward 하나가 지금 오크의 어떤 갈증을 해소해주고 있어요. 이러면 또 섀도우헌터 3렙 되고 mana 찼으니까 또 사냥할 수 있는 거고요. 이어서.
그렇죠. 아이템도 헬스스톤이면 나쁘지 않아요.
예. 거기다 딱 사냥 끝나니까 healing ward도 끝나네요.
마치 막을 내리듯이.
그렇죠.
바로 용병 캠프까지 사냥을 가져가주고 있는 포커스 선수입니다.
Ensnare도 두 번, 거기다 워커랑 섀도우헌터가 있기 때문에 잡는 거 순식간이고요.
영웅의 레벨 차이가 굉장히 많이 벌어지게 되겠네요.
네. 초반에 잘 묶어놨거든요, 그 영웅 레벨을.
자,
아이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Devotion Aura. 정확한 명칭이 뭐죠?
언들 어떻습니까? Chieftain 나왔어요.
Wow. Chieftain과 함께 코도가 나오면서 오라리 두 개를 또 선사를 하는 거죠. 오브랑 함께.
자, 일단은 대나 3레벨이 굉장히 시급한 상황이고 언데드는.
예, 근데 언데드가 지금 3렙 코스로 7시까지 갈 수가 없죠. 서드를 사러 가고 있는데 마주쳐요. 언덕 위에서 마주쳐요.
맞나요? 맞나요? 아, 무빙으로 만났어요.
아, 서드 다크레인저 사야지 싸움 시작할 수 있거든.
무빙으로.
사야지.
자, 그래죠.
근데 진짜 잘하는데 프린드팬님?
아, 근데 이 <laughs> Chieftain의 one stomp가 너무 제대로 들어갔고요.
리치 M신공인가요? 리치 M신공인가요? Chieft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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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eftain! 전사, 리치. 무적 없나요? 코일? 아, 코일 mana 없네요.
아, 잘 가서 4레벨.
근데 프린드팬님이 진짜 잘하긴 한다. 하지만,
불마를 못 말립니다.
아, 디스 다 죽어요. 다크레인저. 아이고, 디스한테 콜 줬는데!
그래죠.
다크레인저 펀치 터졌어요! 막타!
아.
GG.
자, 이렇게 첫 번째 경기는 포커스 엄엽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잘하네. 컨도 좋네. 그렇게 불리한 게임인데 타겟팅이 너무 좋아요. 채팅창을 팝업으로 띄워서 보는 것도 괜찮고, 시어터 모드로 보셔도 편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좀 twitch가 아프리카랑 좀 다른 점이기 때문에 그게 불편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요.
네, 빌리브 이븐 8강에서, 16강에서 탈락했나요? 8강이었나?
16강.
16강. 멘토스 하나를 먹자. 잠깐 당 좀 채우자.
당이 떨어지면 진짜 30대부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자, 준비됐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인컵 19회차입니다. 랜덤 또 언데드 뭐지?
<laughs>
<laughs> 랜덤 프린트팬 선수와 오크 포커스 선수와의 4강 2매치 두 번째 경기 전장 에코아일이고요. 보시는 진영 11시 파란색 랜덤 언데드 이하랑 선수, 그리고 1시 노란색 오크 포커스 엄효섭 선수입니다.
누군가요, 이 사람 도대체?
고노라미엄?
이하랑님이 옛날에 누구였더라, 아이디가?
저는 모르겠어요. 진짜 특이하다. 아까 터틀락 그 세 번이나 옆자리 걸린 것도 그렇고 랜덤을 했는데 세 번의 경기에서 다 언데드가 걸렸고, 그리고 여기서 못 이기면 그냥 오늘은 그냥 언데드예요.
네. 그렇죠. 이번 예전에 인컵 초창기 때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정말.
그래갖고 확률상 이게 말이 되냐 막 이랬던 얘기가 있었는데 오랜만에.
그때도 호스트가 저였던 것 같은데.
그때도 라면 네가 했었나?
3회차부터 했을 거예요, 제가.
아 그래? 그때부터 루시안을 밀어냈어?
<laughs>
성경사 한번 하자.
어떻게 하지?
선핀드 빌드를 쓸 수 있는 전장은 사실 워크래프트 3 유저들은 편해해요. 선핀드를 쓸 수 있는 전장. 근데 문제는 포커스라는 거예요. 포커스급 되는 오크들이 정말 저런 거 아주 그냥 머릿속에 지진나게 견제하거든요. 불마 2렙 찍고. 아 거기다가 심시티를 해야 되는 두 번째 지구라짜리 를 막지 않고 그냥 갑니다. 쿨린드팬이 심시티나 이런 게 고수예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옛날 그 로스트 지토님이라는데요?
로스트 지토님 원래 아이디가 뭐였지? 알 것 같은데 나 지금 아이디.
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로스트 지토님 말고 그 전에 아이디. 와, 이게 심시티가 대단한 심시티예요 이거.
어떤 이점이 있는 심시티인가요?
저 지금 상점 들어간 자리 있죠?
네.
저거 나무 하나 캔 거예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언데드가 처음부터 저렇게 지으려고. 그거는 실제로 라면님이 언데드가 아니잖아요. 그럼 저 자리를 캐야지 저기다가 상점이나 야드 같은 건물이 들어간다는 거 모르잖아요.
아니죠. 모르죠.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에코에서. 그러니까 언데드라는 종족도 많이 했다는 얘기예요. 저게. 심시티를 완전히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저게 저 에코에서 오른쪽 자리도 저렇게 되거든요. 나무 하나 캐면은 지구란 밑에 이렇게 건물을 넣을 수 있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 나무 하나 캐는 게 처음에 굴 찍는 그 위치에 처음에 딱 굴 한 마리 있을 때 처음 나올 때 굴 한 마리 있잖아요.
네네.
그거를 자기가 캐야 될 나무에 딱 찍으면 그게 뚫리는 거고, 만약에 한 번이라도 나무를 딴 걸 캐면은 상점 지을 타이밍에 이제 그 나무가 안 캐지는 거죠.
그러니까 알고 있었단 얘기예요.
그렇죠. 자, 포커스 선수는 2렙 찍고 이제 슬슬
자, 바로 상점?
네, 시작하겠죠.
마켓?
클럽까지만 하나 사고. 사냥합니다 그냥.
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언데드 2렙 찍었고요. 여기서 뭐 비스트 스크롤이나 마나스트림 완드가 나와주게 빌어야 돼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마나슬링 완드.
그러니까 이게 신은 없어도 정성이 있는 사람한테는 대답을 하는 것 같아요.
노력을 하면 되죠.
네.
우주가 돕습니다.
네. 자, undead direct 사냥 코스 보세요.
야, 과감해요.
와,
과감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뒤에서 왔어요. 뺍니다.
자, 그런트 위치가 지금 빼기 힘든 위치 쪽으로.
네. 근데 불마가 붙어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불마 같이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 뭐 바로 깨우나요?
네, 피나기 두 번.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블레이드 마스터 뒤쪽에서 지금 보고 있어요.
네. 마나스한테 안 팔았어요. 쓰려고.
어?
자, 컨트롤 좋습니다. 쿨인드팬.
Mana Sling Wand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Windwalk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 줄 수가 있거든요.
반대로 코일 마나를 뺄 수도 있는 거고요. 아, 의미 없는, 너무 의미 없는 플레이인데요.
자, mana 빨고.
아, 너무 의미 없는 플레이예요. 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healing salve로 달콤하게 체력을 회복하고 있고, 아래쪽에 버섯 그 Troll Trapper 남은 거는 Grunt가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저 grunt가 아까 빠질 때 undead 전병력이 grunt를 치다가 불마한테 돌아섰잖아요.
네.
그때 해골 한 마리 붙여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아까 뭐 맵핵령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타이밍 해골 한 마리 붙여놓으니까 불마랑 실랑이 하는 동안 grunt가 어디로 가는지 확인했잖아요, 지금.
네.
Trapper 잡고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고. 확실히 trapper가 포함되어 있는 이런 사냥터에서는 Trapper 인쇄를 두 번 다 던지니까 옵니다, grunt가.
자, 멀록. 핀단기, 핀단기.
저 오른쪽 M친구 되나요?
M신공 잡죠, M 잡죠.
밑에 있는 grunt, 밑에 있는 grunt.
Mana Sling Wand? Mana Sling Wand 썼어요!
포탈 예술인데?
어? 잡혔어, 잡혔어.
뭐 포탈 아깝긴 한데 판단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자기는 죽이고 내 건 살리고 포탈 이런 거 생각했었는데 예상했던 그림만큼 되진 않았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이건 이 게임은 어차피 지금 뭐 오브 타이밍 이런 거 없고 리치 full armor 타이밍에 towering 가야 돼요. 이 게임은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보면은 포커스 선수가 심시티를 안쪽에 2tier 건물 지을 수 있게 만들어 놨더라도 상황이 좀 좋으면 그냥 밖에다 짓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자기가 상대를 붙잡고 있으니까.
그리고 뭐 유닛이 충원되는 속도도 뭐 미세하게나마 좀 차이가 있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뭐 물론 사실 그 정도까지
안에다 지으면 나오면서 좀 돌아서 나오잖아요.
그렇죠. 불마 3레벨.
아우.
아, 데나 3렙 찍어야 되는데
아니, 뭐 사냥을 어디를 했다고 벌써 3레벨입니까?
지금 섀도우 헌터가 오고 있기 때문에 데나 3렙 이거 올인이에요, 올인. 이거 블랙 각 안 나와요. 이건 무조건 올인이고. 근데 포커스가 눈치가 100단이거든요.
상당히 높네요.
네, 3렙 찍고 싶어 죽겠어요 지금 undead. 3렙 찍으면 healing potion 사서 올인 가고 싶은데 쉬어놨어. 쉐어프하고 전 타이밍에
데스나이트 X 걸리고 피지컬 116.
critical 116. Healing potion 없어요.
윈더키스
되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앞쪽으로 때리고 윈더
썩은 땅 썩은 땅 썩은 땅 썩은 땅 썩은 땅! 핀드 길막 핀드 길막 핀드 길막 핀드 길막!
길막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데스나이트 해골한테 소환 해골한테 소환! 리치 길막 오른쪽.
아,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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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신공. 대나가 MC 하면 안 되는데 X! Critical 던져 죽어요.
다시 걸리고
Critical 던져 죽어요.
critical
피나이다 피나이다.
자, 코일 던지고 블레이드
불마는 사람 레벨! 섀도우 체력가 섀도우 실력가 섀도우 실력가.
3레벨
아 핀드 안돼. Healing potion 못 먹었어.
XX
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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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섀도우 코일 섀도우 코일
코일 1트럭
섀도우 전사! 리크런트 MC고 healing potion이랑 사키샤피 사서 가야죠.
시간
Healing potion 사키샤피 사서 가야죠.
<laughs> 샀어요. 필리포션 하나 더 오케이.
Healing potion 하나 먹고 healing potion 하나 먹고 하나 더 사서 가겠다.
<laughs> 대박.
가야죠. Healing potion 하나 사서 하나 더 사서 그냥 가나요? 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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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니까 포커스가 잘 못했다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상대가 올인 러쉬로 오려고 마음속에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게 느껴졌단 말이야 처음부터.
네네네.
그러니까 게임 시작부터. 근데 포커스도 아마 그걸 대충 예상했을 거예요. 그 심리적으로. 상대가 이렇게 쫓겼으면 에코에서 선핀드에서 3렙 찍고 second Frost Armor 타이밍에 오겠구나 이거 알고 있었는데 아 불마가 죽고 데나가 살아가지고.
자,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죠? 자, 도착했습니다. 섀도우 헌터까지 나왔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1레벨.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선수들의 플레이를 맞추는 게 아니라 저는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전략을 얘기를 하면 선수들이 그걸 하는 게 대단한 거예요. 선수들은 게임 내에서 그 3인칭 전지적 시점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가장 이상적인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skull 깔아야죠. Skull 깔아야죠. 적당한 위치 잡아야 됩니다. Acolyte까지 왔는데, 아,
섀도우 전사! GG 나오겠네요. GG 나오겠네요. 그런트 M신공 성공!
야, 이하랑!
야, 이름이 여자야. 여자 같아 이거. 남자 아니라 여자 같아요.
여자 선수인가요?
우리가 게이머들이 무조건 남자라는 고정관념을 없애야 돼. 여자 같아 이거 이분.
야.
우리 하랑이.
<laughs> 바로 깨졌고요.
레이더 chilling 효과 묻었어요. 노바.
무슨 막혔습니다.
자, chilling 효과 다 묻었어. 레이더 두 기째. 옵시던트 스타치 불마 엠신고, 불마 엠신고, 불마 엠신고. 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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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크. 아, 라실 대박.
자, 쉴드!
라실 대박.
땅 깔았어, 땅 깔았어!
아, 아, healing potion 거리 된다.
자, 불마, 불마! 지레 노바 있어, 노바 있어! 노바 있어!
Healing potion 거리 된다. 아!
코일, 코일!
워커 점사, 레이더 워커 점사. 안 돼!
코일! 자, 레이더 한 개.
아, 2렙 코일 너무 아까워요. Acolyte 언제 오나요?
시고!
Acolyte 언제 오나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A town is under siege.
어? 창준이?
네? 창준?
아, 이게 불마 M신고 안 했으면 그냥 이긴 게임인데. 아까 불마 M신고 해가지고 살짝 모르게 됐어요, 지금. 불마 healing potion 2개 샀습니다.
네, 핀드 노려주죠. 라이팅 쉘터 걸면서.
아, 라실 대박. 불마 healing potion 2개 있어요. 링크 걸린 불마 healing potion 2개 있어요.
114, 두개 있어! 나 둘 다 묶여가지고 라실 다 받아요!
아, 불마 한번 노렸다가
아니, 이걸?
대나도 healing potion 있긴 있는데, 아!
이걸 불마가? <laughs> 진짜.
불마 안 노렸으면 이겼는데 링크 걸린 불마를 노리다 망했어요.
아, 플랫이 완성이 되기는 했는데, 불마 포션 있어요!
에, 거기다 레이더가 데미지가 공성 데미지라
아,
마지막 코일 썼어요. 마지막 코일 썼어요. 이제 더 이상 코일 없습니다, 리치한테.
undead 인구수 30이에요!
아, 체력 없는 레이더도 링크 걸렸다고 꼴에 안 죽어요.
아,
대나임 신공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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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요.
그렇지.
대나 critical 132 이하랑
아, 네, critical 132 전사 GG. 자, 이렇게 되면서 4강 마지막 경기 포커스 선수가 쿠린드팬 선수 잡아내면서 결승 나머지 한 자리를 차지를 합니다.
정말 극적인.